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아빠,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 한 점심시간 정도 돼서 늘 여러분들한테 오후장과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하는데, 오늘 무지하게 제가 바쁩니다. 바빠서 스마트폰 들여다볼 시간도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 증시가 다시 횡보를 하든 다시 급등을 하든 둘 중에 하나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삼성전자 횡보 이제 고마해라 마이무 따이가. 자, 영화 친구의 장동건 성대모사인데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자, 횡보는 이제 그만할 수밖에 없는 그 반도체 빅사이클 2년 이상 무조건 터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 주가 메모리 중에서도 D램이죠. 가장 주가에 영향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이 D램이 지금 공급이 아마 계속해서 적어도 2년 이상 시원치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D램의 공급 부족으로 인한 당연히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겠죠. 당연히 여러분, D램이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영업이익 개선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거와 더불어서 제가 여러분한테 D램 추가 공급 쉽지 않다, 그 얘기인데, 일단 빅사이클은 2년 이상 무조건 올라탈 수밖에 없다. 그 얘기로서 여러분하고 한번 즐겁게 한번 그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미국 마이크론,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렸죠. 마이크론과 웨스턴 디지털, 삼성전자에 이어서 낸드 플래시 시장 점유율 2위를 기록 중인 일본의 키옥시아죠. 이거 인수에 나선 게 확실시 될지 안 될지는 아직까지 결정된 건 아닌 것 같지만, 일단 인수합병 움직임이 낸드 만약에 인수합병이 된다면 낸드뿐만 아니라 이래 이 D램 수급에도 적지 않은 영향이 아마 있을 것 같아요. 메모리 업체들이 그 D램 설비 투자 여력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D램 공급 확대가 상당히 제한될 것이다. 그런 분석이 있습니다. 그러면 D램 가격이 계속해서 급등을 하면 삼성전자의 영업 매출 이익에는 상당한 호재가 되겠죠. 자, 4일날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그 지난 4일입니다. 키옥시아 인수전이 실제로 추진된다면 이 D램 빅사이클이죠. 당초 예상보다 장기화할 수 있다는 그런 예상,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나온 거죠.
D램 공급 부족으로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도 주요 D램 제조업체들이 모두 투자를 주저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투자 딜레마에 빠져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글로벌 D램 시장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이 마이크론, 물론 이 세 개 업체가 완전 장악을 하고 있죠. 시장 조사업체 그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지난해 4분기 기준입니다. 세계 업체의 그 점유율이 무려 94.6%, 거의 뭐 다 차지한다고 봐야 됩니다. 이 세 업체가 거의 공급을 좌지우지하는 거죠. 물론 공급 우위에 있습니다. 물론 업체가 세 개로 좁혀지기 때문에, 물론 낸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느 정도보다 이 세 업체보다 더 많이 난립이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이크론이나 웨스턴 디지털 이 두 업체 중에 키옥시아를 만약에 인수를 한다면 삼성전자로서도 다시 한번 셈법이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면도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공교롭게 이 빅3 모두 대규모 D램 투자 지금 여의치가 않습니다. 마이크론은 키옥시아 혹시나 인수자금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D램 투자 여력이 상당 부분 제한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마이크론 자체도 뭐 키옥시아 인수자금도 여의치 않죠. SK하이닉스 역시 뭐 마찬가지인데 올해 말까지 인텔 낸드 사업 인수자금 약 90억 달러, 90억 달러 중에서 약 70억 달러, 7조 9천억 정도 인텔에 지급해야 됩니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해서 단기 금융상품하고 단기 투자자산 이 합한 총 현금 및 현금성 자산입니다. 이게 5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인수자금 마련에 큰 어려움이 없을 걸로 예상은 되지만 D램 신규 투자가 상당 부분 SK하이닉스로서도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SK하이닉스 앞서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시장 불확실성을 이유로 해서 올해 투자 상당히 보수적으로 집행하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자 여러분 올해 파운드리하고 낸드 이 투자 재원을 상당 부분 삼성전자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램 투자를 적극적으로 집행하기가 어렵죠. 반도체 업계에서도 지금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 10조 원 이상 그리고 낸드에 7조 이상 이렇게 투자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일단 반면에 D램 신규 투자는 5조 안팎으로 아마 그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보수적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도 괜찮습니다. 전체가 보수적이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 역시도 보수적이라도 크게 뭐 문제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지만, 일단 삼성전자가 올해 가장 공격적으로 투자해야 할 분야는 모름지기 파운드리입니다. 자, 제가 파운드리에 대한 애찬론자일 수도 있는데 파운드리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5G 이 칩하고 이미지 센서, 이게 상당 부분 또 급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삼성전자로서는 등한시할 수가 없죠. 이 시스템 반도체 수요에 대응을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파운드리 세계 1위인 이 TSMC 이놈을 적극적으로 추격하기 위해서라도 대규모 투자, 규모의 경제를 달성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미래 메모리 반도체의 이 들쑥날쑥한 사이클을 충분히 상쇄할 수 있을 만큼 이 파운드리가 커야만 우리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당연히 꼭 해야만 하는 그런 분야죠. 자, 낸드 부분, 이거 역시 공격적인 투자가 삼성전자가 예상이 되는데, 일단 인텔 낸드 사업 인수를 앞두고 있는 SK하이닉스, 그리고 176단 3D 낸드죠. 이것을 업계 최초로 뭐 개발은 했다 하지만 개발하고 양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는 이것보다 더한 걸 준비 중이죠. 이 마이크론, 이 공정 개발 능력을 상당히 지금 강화하고 있는데 이까지 그래도 삼성전자로서는 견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즈에 따르면 지금 삼성전자가 지난달 중순에 그 시안에 반도체 2공장 증설을 위해서 장비 설치를 본격적으로 설치를 시작하기로 했는데, 글로벌 타임스가 증설이 완료돼서 이 풀 가동에 들어간다면 매월 12인치 웨이퍼 10만 장, 13만 장 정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자, 여러분, 반면에 그 삼성전자 D램 투자가 현상 유지에 그칠 것이 아마 지금 예상은 되고 있지만 월 4만 장 규모의 그 신규 설비 투자가 예상은 되지만 D램 13라인 일부를 이미지 센서 라인으로 전환함에 따라 D램 투자가 규모가 월 1만 장 수준 감소하는 효과는 분명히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지 센서, 여러분, 소니 잡으려고 지금 상당 부분 또 노력을 하고 있죠. 이미지 센서는 제가 다시 한번 또 좋은 호재가 있으면 여러분한테 바로 편집해서 대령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증권사에서 SK하이닉스가 인텔 낸드 사업을 인수함에 따라서 지금 마이크론 낸드 시장 경쟁력 약화를 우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랍니다. 이로 인해서 그 상당히 지금 적극적으로 인수전에 뛰어들 가능성이 큰데, 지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이어서 마이크론 D램 투자를 주저한다면 이번에 그 D램 빅사이클이죠. 최소입니다, 여러분. 최소. 먹는 채소가 아니라 최소 2년 이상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최소 2년이면 여러분 삼성전자의 D램 견인 올해, 내년 못해도 2년 동안 주가의 랠리의 맛은 제대로 보게 될 겁니다.
자, 삼성전자가 올해 1분기 어디에서 그렇게 제대로 된 D램의 참맛을 볼 수 있을지 거기에 대한 또 얘기까지 해드려야 되죠. 그 전에 올 1분기 곧 뭐 7일 내일 모레 수요일쯤인가 여러분 7일 날 잠정 실적 발표를 하는데 그때 뭐 분기점이 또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올 1분기 미국 텍사스주에 뭐 들이닥친 물론 한파 때문에 오스틴 반도체 공장 셧다운 됐습니다. 큰 손실을 어느 정도 입었는데 증권업계에서도 뭐 공장 가동 중단으로 인한 손실이 3천억 안팎으로 아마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파운드리 사업 이 수율도 계속해서 좀 어느 정도는 뭐 수율이 예상보다 낮다, 그런 얘기도 계속 나오는데 뭐 확인되지는 않았지만 이거와 더불어서 반도체 부분의 전반적인 부진은 어느 정도 예측은 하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삼성전자의 올 1분기 이 실적 전망이 긍정적인 이유는 바로 삼성전자 메모리, 파운드리 이외 가전, 스마트폰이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반도체가 까딱까딱 할 때 충분히 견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상세도 해주고 있죠. 가전, 스마트폰 이 사업에서 상당히 호조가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19 이 집콕 문화 이것 또한 뭐 가전제품에 대한 관심이 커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뭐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비스포크, 뭐 여러 가지 이 프리미엄 가전하고 QLED, TV, 여러분 뭐 비스포크, 그리고 QLED TV 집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주주로서 집안의 가전제품은 올 삼성전자입니다. 대단하죠. 비싸긴 비싸요, 솔직히. 그리고 제품 좋더라고요. 일단 QLED 그리고 판매 증가로 인한 그 소비자 가전 부분의 영업이익이 1조 원에 육박을 보이는데, 일단 사실상 가전 여러분 1조 영업이익은 대단한 겁니다. SK하이닉스 걔네들 1분기 영업이익입니까? 그거와 맞먹나? 일단 올 초에 그 출시된 그 갤럭시 S21이죠. 이 효과도 무시 못하죠. 상당히 갤럭시 S21 이 효과가 상당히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자, 꾸준히 그 연구개발 통한 그 혁신 가전제품이 올 1분기 삼성전자 실적 성장을 아마 주도를 했다면 2분기 여러분, 2분기는 반도체 사업에 대한 이 투자 효과, 작년부터 집요하게 투자를 엄청나게 세리 부었죠. 이 투자 효과가 2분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나타날 겁니다. 증권가에서도 그 예상을 상회하는 평균 판매 단가, ASP라죠. 이 상승에 따라서 반도체 부분의 이익이 아주 크게 크게 증가할 것이라 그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스틴 라인 정전, 이것 또한 여러분 텍사스 주정부의 이 손실 보상이 나온다고 하는데 이 손실에 대한 보상 역시 2분기에 이익이 분명히 반영될 겁니다. 자, 이익은 2분기는 누가 뭐래도 어닝 서프라이즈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트렌드포스에서 얘기하는 32GB 서버용 D램이죠. 이 반도체 고정거래 가격 지난 2월 직전달 대비 3.5% 상승한 데 이어서 지난달에도 5%가량 올랐습니다. 자, PC용 D램 DDR4 8GB 고정거래 가격 평균 3달러, 지난 1월 약 5% 증가하고 2개월 연속 지금은 보합세지만 이 D램이죠. 이 D램 자체가 전반적으로 이제 상승의 날개를 달 겁니다. 자, 전방 데이터 센터 투자 재개, 그리고 모바일하고 PC 수요, 이 호재에 더불어서 수혜를 상당히 볼 걸로 지금 짐작이 되고 있습니다. D램 고정거래 가격 반등과 더불어서 낸드 가격 흐름 역시 당초 예상보다 상당히 견조한 상황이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트렌드포스 2분기 서버용 D램 고정거래 가격이 1분기보다 무려 20% 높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사실상 수요 여러분 3분기 말까지도 높은 수준으로 유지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1분기 상당한 실적, 그리고 2분기, 3분기, 4분기, 자, 가히 올해 끝나가기 전에 여러분 우리의 행복한 엔돌핀이 마구마구 솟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장 마감이 끝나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하고 또 심도 있는 대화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